앞으로 강원도에 생길 핵심 삼 대 철도망 노선 알아봅니다. 먼저 가장 빠르게 개통되는 동해중부선입니다. 동해중부선은 포항에서 영덕, 울진을 지나 삼척까지 이어지는 백육십육 점 삼 킬로미터 단선 노선입니다. 강릉에서 부산까지 있는 동해선 철도 가운데 단절된 구간이 이어지는 셈입니다. 이번 노선이 이천이십오 년 개통하면 동해안을 따라 철도교통 환경이 크게 개선됩니다. 포항에서 삼척까지 오십오 분 만에 이동할 수 있고 강릉에서 동해를 거쳐 삼척과 포항, 울산, 부산 구간은 세 시간대에 주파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저속 구간으로 남아있는 삼척 강릉 구간 고속화 사업도 현재 예비타당성 심사가 진행 중입니다. 동해선의 확장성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북쪽으로는 강릉에서 고성을 이어주는 동해북부선 철도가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인 가운데 동해안을 따라 국토 종단을 시원하게 달리는 철도망이 완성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두 번째는 춘천에서 속초를 이어주는 동서고속화철도입니다. 동서고속화철도는 춘천에서 속초를 잇는 구십삼 점 칠 킬로미터 노선입니다. 이 구간에는 화천과 양구를 지나 인제와 백담, 속초 등 다섯 개 정거장이 설치됩니다. 서울에서 춘천을 거쳐 강원도 교통 오지를 지나 강원도 속초까지 연결하는 국가철도망의 핵심 노선입니다. 동서고속화철도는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으로 설악산 국립공원 지하터널을 건설하는 등 대부분 구간이 터널로 건설돼 앞으로 기후 변화의 영향을 받지 않고 상시 운행이 가능합니다. 서울과 강원도간 이동 시간은 획기적으로 빨라집니다. 동서고속화철도는 기존 경춘선과도 연계돼 현재 서울에서 속초까지 대중교통이나 차량으로 이동 시 세 시간 이상 걸리던 이동 시간이 구십구 분으로 절반가량 단축되기 때문입니다. 동해북부선 강릉 제진철도 노선까지 이천이십칠 년 개통되면 속초에서 서쪽으로는 서울과 연결되고 남쪽으로는 포항과 울산을 거쳐 부산까지 철길이 이어집니다. 철길 하나 없던 속초에 동서남북을 이어주는 철도망이 구축되는 셈입니다. 동해바다와 설악산을 함께 품은 대표 관광지로 수도권 시민들의 이동 편의 향상이 기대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수도권과 연결되는 경강선 복선전철입니다. 경강선은 인천 수인분당선 송도역에서 월곶과 시흥시청, 광명을 지나 판교와 여주, 서원주에서 강릉을 연결합니다. 국토를 동서로 잇는 동서고속화철도망으로 영동고속도로처럼 인천부터 강릉까지 연결합니다. 월곶에서 판교 구간인 월판선이 오는 이천이십팔 년 뚫리고 여주에서 서원주 구간인 여주원주선 공사가 이천이십칠 년 개통할 예정입니다.
이들 노선이 하나의 경강선으로 연결되면 앞으로 인천에서 강릉까지 두 시간대에 갈 수 있습니다. 판교에서 여주 구간과 원주에서 강릉 구간은 이미 개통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경강선의 일부 구간인 월판선은 알짜배기 수도권 남부 지역을 연결합니다. 송도역과 시흥시청역, 광명역을 지나 인덕원역과 판교역 등에서 수도권 주요 철도 노선과 환승이 가능해 수도권 서남부 지역의 교통체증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월판선은 월곡과 강원도 강릉시 강릉역을 연결하는 간선철도인 경강선의 서쪽 끝 구간으로 총 연장 삼십사 킬로미터 노선입니다. 시흥시청에서 케이티엑스 광명역까지 구 점 팔 킬로미터는 신안산선과 철로를 공유하고 인천에서는 수인분당선 송도역과 연수역, 월고역은 수인선의 역사 내 유치선을 추가해 선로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여주서원주 구간 공사가 이천이십칠 년 완료되고 이어 이천이십팔 년 경강선 케이티엑스 월곡 판교 구간이 완성되면 인천 송도부터 강릉을 연결하는 경강선 케이티엑스 노선이 완성됩니다. 수도권 서남부권의 교통 혼잡을 개선은 물론 나아가 강릉과 부산 등 주요 관광지까지 연결되는 교두보인 동서고속화철도 그리고 동해안에 놓이는 동해선까지 강원도 일대의 획기적인 철도교통망 개선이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주민 숙원인 만큼 더 이상 사업 지연 없는 원활한 노선 개통을 기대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개발그림. 지금까지 강원도 일대를 중심으로 추진 중인 삼 대 핵심 철도망 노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영상 공유는 무료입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